네, 반갑습니다. 오늘 통합과학의 렌츠의 법칙 관련한 문제 있어서 가져와 봤고요. 바로 풀어보면 그림은 발광 다이오드 에이비를 코일에 연결하고 중심이 고정축에 고정된 자석을 일정한 속력으로 회전시켰더니 중요한 건 N극이 멀어지는 순간 A에서 빛이 방출되었다. 발문에서 물어보는 건 B에서 빛이 방출되는 경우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결국 유도 전류의 방향이 반대가 되는 케이스를 골라라가 될 거고요. 사실 답을 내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지금 상황이 N극이 멀어지고 있다죠. 그럼 유도 전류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는 코일의 감긴 방향을 바꿀 수도 있는데 지금 코일은 고정이죠. 음, 그래서 자석의 극방향을 바꾸거나 변화의 방향을 바꿔주면 유도 전류의 방향이 바뀐다. 일단 기역에 나와 있는 게 N극이 가까워질 때입니다. 그러면 자석의 극방향은 똑같은데 변화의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유도 전류의 방향이 반대가 되는 게 맞을 거고요. 그 다음 니은, S극이 가까워질 때 극방향이 바뀌었고요. 멀어지고 있었는데 가까워진다라고 했으니까 변화의 방향도 바뀌었습니다. 이러면 반대의 반대니까 원래 방향과 완전히 똑같다. 그래서 요 케이스에서는 A에서 빛이 방출된다라고 할 수 있고, 마지막 디귿, S극이 멀어질 때 변화의 방향은 똑같은데 자석의 극방향이 바뀌고 있죠. 그래서 한 번 바뀌면서 B에서 빛이 방출된다 맞다. 답 기역 디귿으로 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가져온 이유는 사실 조금 과정보로 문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N극이 멀어진다라고 했을 때 A와 B 중에 어디에서 빛이 방출되는지까지 여러분들이 좀 직접 판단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 기본적인 지식은 우리 물질의 전기적 성질, 신소재 파트에서 다뤘던 다이오드의 순방향 연결 생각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건전지를 이렇게 연결하고 피엔접합 다이오드를 연결할 때 순방향 연결이 돼야 전류가 잘 흐르는데, 우리 건전지의 긴 짝대기가 플러스고요. 플러스 쪽에 P형 반도체가 오는 게 순방향 연결이죠. 음, 이때 엘이디라고 하는 요 그림을 잘 보시면 밑에 다리 두 개가 달려있는데 긴 짝대기가 P형 반도체고요. 짧은 게 N형 반도체입니다. 조금 지엽적이긴 하지만 일단 문제에 나왔으니까 그냥 외워버리세요. P형 반도체는 마치 플러스와 같이 간다. 플러스는 짝대기가 두 개니까 연결하면 길죠. 그래서 긴 게 플러스 극이면서 P형 반도체이다. 이렇게 외워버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다시 한번 보면 자석의 N극이 지금 멀어지고 있죠. 멀어지는 게 싫으니까 위에가 S, 아래가 N으로 유도가 될 겁니다. 이때 렌츠의 법칙 활용하면 유도 전류의 방향이 이쪽으로 흐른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이렇게 뒤로 돌아서 일로 오고 있는 거죠. 그럼 전류가 일로 왔을 때 어디로 흐를까인데 긴 다리가 P형이고 짧은 다리가 N형이다. 그랬을 때 다이오드 내부에서는 P에서 N 쪽으로 전류가 흐르는 게 순방향입니다. 근데 지금 B는 역방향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이쪽으로는 전류가 안 흐르겠죠. A를 보면 긴 다리가 P형에 짧은 다리가 N인데 전류가 들어와서 내부에서는 P에서 N으로 가는 게 순방향이라고 했으니까 이쪽으로 전류가 흐를 것이다. 그래서 유도 전류의 방향을 여러분들 직접 찾을 수도 있는 그런 문제였다. 요 정도 말씀드리고 오늘 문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